어, 오늘도 냉면이에요. 음, 찍는 거 깜빡했어요. 윤향? 육향 가득 고메밀 이렇게 싸 풀무원이죠. 저번에 풀무원 먹어봤는데 굉장히 이제 괜찮았죠. 그래서 깜빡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워요. 어, 이렇게 면도 이제 굉장히 풀, 그러니까 먹기 쉽게 이제 풀어져 있고 그러네요. 이거는 똑같고 일단 육수는 좀 색깔이 다르죠. 좀 끓여서 한번 먹어봐야겠죠. 어, 그리고 가까이 이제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제 면이 메밀면이라고 하네요. 어, 이렇게 삶았는데 확실히 메밀 냄새가 나요. 어, 근데 이제 냉면이 아니, 그 냉면 사리가 아니기 때문에 꼬들꼬들한 그런 느낌은 없어요. 그래서 좀 걱정이 되네요. 냉면 하면 그, 그죠? 칡냉면 같이 이렇게 꼬들꼬들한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거친 느낌이에요. 그래서 어, 그래서 보리차 냄새 그런 거랑 비슷한 냄새가 나요. 고스름한 보리차 냄새. 이것도 향이 그럴 것 같은데요. <laughs> 메밀 그 향이 들었을 것 같은데 저는 메밀 향 안 좋아해요. 어릴 때는 메밀 투박 굉장히 좋아했는데 크고서부터 이제 입맛이 달라졌나 봐요. 좀 저는 새콤달콤한 걸 좋아해서. 어, 대충 비주얼이죠. 왠지 맛없을 것 같은 느낌. 어, 맛없을 것 같은 느낌 팍팍 들어요. 어. 저번에 이제 이거 비슷한 걸 먹었었는데 맛이 없어서 약간 떡지죠. 음, 벌써부터 이제 어, 그죠? 떡져서 맛이 없을 것 같은. 과연. 음, 음, 국물은 일단 국물은 맛있는데 메밀 느낌이 나니까 메밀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메밀을 싫어하시는 분들, 그쵸? 메밀 이제 별로 즐기지 않는 분들은 음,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약간 밀가루 같은 느낌? 음, 그런 느낌이에요. 저는 이제 칡냉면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칡냉면을 메밀 대신 섞었으면 쫄깃쫄깃하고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. 저, 저는 그쵸?
그래서 김치랑 함께 먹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